여러분, 도덕성은 사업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약점이 될까요? 저는 솔직히 약점이 된다고 생각했답니다. 도덕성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약 조건이기 때문인데요. 달리 말씀드리면 비도덕적인 사람은 무기 하나를 더 갖고 싸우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길 확률이 높다는 말이죠. 이런 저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사업가가 오늘 소개할 아니타 로딕인데요. 그녀는 전통적인 기업의 CEO와는 완전히 다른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업가이죠. 오히려 NGO 단체의 열성 활동가가 어울리는 사람일 겁니다. 아니타 로딕은 화장품 산업에 수백 년 동안 존재하던 규범들을 깨는 혁신을 하면서 자신이 설립한 바디샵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운 탁월한 사업가이죠. 또한 그녀는 환경 및 사회운동을 진심으로 최우선으로 삼았고 그것을 무기로 세계 기업사에 큰 족적을 남긴 위대한 혁신가랍니다. 자, 그럼 화장품 산업의 파괴자 아니타 로딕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해볼까요? 아니타 로딕은 1942년 영국 남부지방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녀의 유년 시절은 최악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종종 가정폭력을 했고요. 그래서 어머니는 아니타가 8살 때 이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에 재혼을 했는데 그 재혼 상대가 다름 아닌 이혼한 남편의 사촌이라고 하더군요. 여기서 반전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재혼한 남편이 아니타의 친아빠라는 사실이랍니다. 아니타는 어머니가 바람을 펴서 낳은 자식이란 얘기죠. 완전히 막장 드라마 아닙니까? 이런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도 아니타는 바르게 자랐으니 참 놀라운 일이죠. 아니타 로딕은 여행을 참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대학을 졸업한 후에 프랑스 파리에 가서 신문사의 자료 조사원으로 일을 했고 스위스 제네바에 가서는 유엔 국제노동기구에서 잠시 일하다가 이번에는 이스라엘 키부츠 농장에서도 1년 정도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후에도 열심히 여행을 다니다가 28살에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결혼 후에 6년 동안은 생계를 위해서 남편과 함께 하숙집도 하고 조그만 식당도 운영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남편 역시 여행 매니아였던 모양입니다. 남편이 어느 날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뉴욕까지 18개월 동안 말을 타고 가는 여행을 떠나버린 겁니다. 참 무책임한 남편이죠. 그런데 아니타는 이를 흔쾌히 허락해준 모양입니다. 그리고 아니타는 아이 둘을 키우고 남편 취미 활동을 지원해주기 위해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바디샵이란 화장품 회사이죠. 아니타 로딕의 삶 전체는 그야말로 놀라움의 연속인 것 같은데요. 바디샵의 설립 과정 역시 경영 상식에 맞지 않는 점이 많지요. 1976년 아니타가 고향 근처에 바디샵 제1호점을 오픈했을 때 그녀는 사업 경험이 거의 전무한 33살의 평범한 가정주부였죠. 그리고 아니타는 사업을 통해서 제국을 건설하거나 세상을 바꿔놓겠다는 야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죠. 그냥 생계에 조금 보탬이 되기 위해 취미생활 비슷하게 시작한 것이랍니다. 바디샵의 출발은 정말 초라했답니다. 은행에서 4,000파운드를 대출받았고요. 지금 우리 돈으로 하면 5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초기 자본금을 마련하자마자 아니타는 부엌에서 제품 개발에 착수했죠. 천연 원료를 사용한 피부 및 모발 케어 제품 15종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로딕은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신제품을 소변 샘플 담는 용기에 넣어서 판매했다고 하더군요. 용기에 부착된 라벨에 제품 원료와 속성 관련 정보는 전부 수기로 작성했고요. 바디샵 로고는 동네 미대 학생에게 25파운드를 주고 디자인한 것이라고 하더군요. 여러분, 이렇게 화장품을 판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장사가 되면 이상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답니다. 사업을 시작한 지 4년 만에 해외 시장에 진출했고요. 그리고 10년 후에는 바디샵 점포수가 700개로 늘어나면서 런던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게 되는데요. 상장 당시에 바디샵 시가총액이 지금 우리 돈으로 하면 3조 원 정도였고, 아니타가 바디샵 지분의 3분의 1 정도를 갖고 있었으니까 아니타의 바디샵 지분 가치가 1조 원 정도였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억만장자가 탄생한 것이랍니다. 영국인들 중에 아니타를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된 것이죠. 이 시기부터 경영학자들이 바디샵에 대해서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지금은 아니타의 바디샵이 왜 성공했는지에 대해서 경영학자들 간에 어느 정도 이견이 좁혀지기는 했는데요. 하지만 아직도 아니타가 의도적으로 어떤 전략을 시행했는지 아니면 운이 좋았던 것인지에 대해서 경영학자들 간에 이견이 상당히 있답니다. 한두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바디샵은 동일한 제품을 여러 사이즈의 용기에 담아서 파는 정책을 채택했는데요. 소비자들은 바디샵의 이러한 정책이 선택의 폭을 넓혀줬다고 칭찬했죠. 그런데 아니타가 그렇게 한 원래 이유는 바디샵 설립 초창기에 제품의 가짓수가 별로 많지 않아서 진열칸을 채우려고 그렇게 한 것이라고 하네요. 전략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운이 좋았다는 말이죠.
예를 하나 더 들지요. 아니타는 용기를 너무 많이 구입하면 현금 흐름이 나빠질 것을 염려해서 15% 할인과 함께 리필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정책은 환경보호의식이 강한 새로운 세대의 호감을 사게 된 것이랍니다. 이런 예들이 이것 말고도 아주 많이 있답니다. 그러니 경영학자들은 아니타를 운이 정말 좋은 경영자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운만으로 그 정도 규모의 회사를 만들 수는 없죠. 바디샵이 성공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화장품 산업의 기존 마케팅 관행을 과감히 버렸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그 결과 경쟁사와 차별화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원래 화장품 산업은 매출액 대비 광고비 비중이 가장 높은 산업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화장품은 내용물을 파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를 파는 것이라 믿기 때문이죠. 기존 화장품 회사는 전체 매출의 보통 30% 정도를 광고와 관련된 비용으로 지출하는데요. 정상급 모델이 광고에 등장하는 것은 필수 조건이고 충동구매를 유발하기 위해서 자주 프로모션 행사를 하죠. 화장품의 속성이나 기능보다는 용기와 포장에 엄청 신경을 쓰죠. 아니타는 이와 같은 화장품 산업의 관행에 정면으로 도전장을 던진 것이랍니다. 바디샵에는 마케팅 부서도 없고 광고 부서도 없답니다. 광고나 프로모션 행사를 거의 하지 않기 때문이죠. 제품도 평범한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서 팔죠. 특별 세일 행사도 찾아볼 수 없답니다. 광고나 프로모션이 제품의 내용물을 좋게 만들지 못한다고 아니타는 믿은 것이죠. 화려한 포장이나 고액 광고 모델에 쓸 마케팅 비용을 절약해서 제품 가격을 현실적으로 낮춤으로써 고객에게 돌려준 것이죠. 하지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디샵이 마케팅에 돈을 쓰지 않은 것이지 마케팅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니죠. 단지 기존 화장품 업체들이 사용하는 TV나 잡지와 같은 대중매체를 통하지 않을 뿐이죠. 바디샵의 가장 중요한 마케팅 수단은 바디샵 점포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니타는 바디샵의 통일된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모든 바디샵 점포의 레이아웃, 광고 인쇄물, 쇼윈도 디스플레이, 점포 운영 방식 등을 철저히 관리하고 감독한다고 하더군요. 사실 바디샵에는 더 중요한 마케팅 도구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아니타 로딕 자신이랍니다. 아니타는 홍보의 가치를 일찍이 인정하고 1980년부터 PR 컨설턴트를 고용했다고 하더군요. 아니타는 미디어에 자신의 주장을 얘기하는 것에 적극적이고 끊임없이 기사거리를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하답니다. 화장품 개발을 위한 동물 실험을 반대한다든가, 열대 우림을 보존하기 위한 캠페인에 앞장선다든가, 교역을 통해서 극빈 국가를 구제하는 등 아니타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인권 및 환경운동은 셀 수 없이 많답니다. 사업에 쏟는 시간보다 NGO 활동을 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은데요. 진심을 갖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녀는 사업을 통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음을 확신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니타의 사회운동 기사가 나올 때마다 바디샵의 브랜드 이미지는 소비자에게 점점 더 강하게 각인된 것이죠. 그 결과 바디샵을 세계에서 가장 자연 친화적인 기업이라는 평을 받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은 아니타의 철학은 당연히 바디샵의 제품이나 매장 운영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데요. 바디샵 제품은 100% 천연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지지요. 그리고 바디샵 매장에 가보시면 다른 화장품 판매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완벽한 머리카락과 피부를 지닌 모델의 사진을 거의 찾아볼 수 없는데요. 아니타가 주장하는 여성의 아름다움이란 외모만 완벽하고 머리는 텅 빈 그런 여성이 아니라 테레사 수녀이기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니타 로딕은 2007년 그녀의 나이 64세에 세상을 떠나는데요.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원인이라고 하더군요. 아니타는 죽기 얼마 전에 바디샵을 세계 최대 화장품 회사인 로레알에 매각을 했는데요. 언론에서 이 매각을 두고 말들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바디샵같이 윤리적인 회사를 장사꾼에게 넘겨도 괜찮은가 하는 비판이었죠. 아니타는 바디샵이 로레알 내에서 트로이 목마 역할을 해줄 것을 기대한다고 답변했다고 하더군요. 바디샵의 윤리성이 오히려 로레알 전체로 전염될 것이라는 말이겠죠. 하지만 보다 최근에 로레알은 바디샵을 브라질 화장품 회사에 매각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니타가 없는 바디샵은 아마도 유지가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자, 정리할 시간인데요. 사실 아니타의 경영 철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경영학자들도 꽤 많답니다. 주주자본주의를 신봉하는 경영학자들은 특히 더 그럴 겁니다. 주주의 이익보다 사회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아니타 로딕은 비즈니스 현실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이상론자라고 평가하기도 하죠.
사회운동을 하고 싶다면 번 돈으로 밖에 나가서 하라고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는 경영학자들도 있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아니타 로딕은 다른 기업인들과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녀는 수백 년 동안 당연히 신봉했던 화장품 산업의 규범을 따르지 않았지만 바디샵을 훌륭한 기업으로 키워낸 위대한 경영자이죠. 그녀는 변화를 주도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기업 경영에 있어 도덕성이 약점이 아니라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저에게 가르쳐준 탁월한 경영자인 것도 분명한 사실이랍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